여러분 안녕하세요. 묵자입니다. 성시경의 먹을텐데 보다가 원조 신촌 설렁탕이란 곳을 알게 되었는데요. 정보를 찾다 보니 마포가 원래 설렁탕으로 유명하며 마포 4대 설렁탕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한 곳 한 곳 모두 역사와 전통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포 4대 설렁탕 4곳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마포 4대 설렁탕 4곳은 바로 첫째 마포, 둘째 마포 양지 설렁탕, 셋째 한양 설렁탕, 넷째 원조 신촌 설렁탕입니다. 자, 그럼 식당 기본 정보 알아볼게요. 먼저 위치입니다. 마포역 1번 출구 방면 마포, 공덕역 9번 출구 방면 마포 양지 설렁탕, 마포역 3번 출구 방면 한양 설렁탕, 공덕역 4번 출구 방면 원조 신촌 설렁탕이고요. 영업시간과 브레이크타임 다음과 같습니다. 휴무일은 한양 설렁탕만 매주 일요일에 쉽니다. 추천 메뉴는 다음과 같으며 가격은 마포의 한우 양지탕이 가장 비쌉니다. 네 곳 모두 국내산 육우를 사용하고 있으며 설렁탕의 경우 간장 소스가 기본으로 제공되지 않으니 꼭 간장 소스 달라고 하셔서 고기 드실 때 찍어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마포부터 맛보러 가볼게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입구부터 예사롭지 않은 식당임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서울 미래유산의 설렁탕집이 미슐랭 선정 맛집이라니 의외였습니다. 그것도 8년 연속 무려 70년 동안 맛을 이어왔다고 하네요. 내부는 한옥 스타일이고 와, 수요 미식회에도 출연을 했었나 봅니다. 기본 배추김치와 깍두기가 제공되고요. 요청 시 신김치, 파김치 1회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바로 요청드렸고요. 18,000원의 양지탕 주문했습니다. 모든 김치류는 소금으로 절인 후에 살짝 고춧가루를 뿌린 듯 아주 깔끔한 스타일의 김치이고요. 설렁탕 특유의 하얀 국물이 아니고 고깃국 국물 스타일로 나옵니다. 밥은 토렴식으로 말아져 나오고요. 간이 안 되어 나오기 때문에 입맛에 맞게 소금, 후추로 간을 하신 후 드시면 되겠습니다. 고기의 첫인상은 두툼하니 퍽퍽하지 않을까 걱정되었는데요. 이게 웬걸 너무 부드럽습니다. 잡내 하나 없는 양지 부위의 고기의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적당히 익은 소면과 밥, 그리고 양지고기에 김치 올려 한입 가득 먹을 때의 조화가 너무 좋았고요. 괜히 미슐랭에 선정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훌륭하고 든든한 한 끼였습니다. 가격대가 있어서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왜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지 절로 이해가 되었답니다. 둘째, 마포 양지 설렁탕입니다. 1974년에 문을 연 50년 전통의 맛집이라고 하네요. 점심시간대에 한번 방문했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포기하고 며칠 뒤 식사시간 지난 후에 다시 재방문했답니다. 식사시간이 훌쩍 지났는데도 손님이 꽤 되더라고요. 와, 이곳 역시 미슐랭에 4회 연속 선정된 곳이네요. 1층과 2층으로 운영되며 규모도 제법 있기 때문에 웨이팅이 있어도 금세 자리가 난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 관광 코스인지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고기가 많이 들어간 15,000원의 특설렁탕 주문했습니다. 배추김치, 파김치, 깍두기가 제공되고요. 이곳도 역시 깔끔 시원한 스타일의 김치입니다.
역시 특이라서 양지고기가 푸짐히 들어가 있네요. 국물은 하얀 국물이며 담백하고 진하니 깊은 맛이 우러나고요. 고기는 양지 부위에 부들부들하면서도 부드럽고 이것도 역시 너무 맛있게 완뚝했답니다. 셋째, 한양설렁탕입니다. 이것도 역시 처음 방문했을 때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두 번째 방문에 착석했습니다. 골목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할아버지 때부터 3대째 이어오고 있는 47년 전통의 맛집이라고 합니다. 매장은 협소한 편인데 1, 2층으로 되어 있고요. 노포식당 느낌이 물씬 풍긴답니다. 메뉴는 아주 단촐합니다. 14,000원에 설렁탕 주문했습니다. 배추김치, 깍두기가 제공되며 파김치는 없었습니다. 먼저 김치는 젓갈맛이 느껴지는 감칠맛 나는 김치 스타일이었고요. 흰 밥과 함께 뽀얀 육수의 설렁탕 나왔고요. 특이 아니라서 걱정했는데 국이 듬뿍 했고요. 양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국물 첫입 떠먹으면 살짝 꼬릿한 맛이 느껴지는데 한입 먹고 나면 깊은 맛이 느껴지면서 마구 흡입하게 된답니다. 고기는 부드러우면서도 찰진 식감 너무 좋았고요. 노포 맛집의 구수하고 진한 포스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바로 이곳입니다. 마지막 원조 신촌 설렁탕입니다. 건물 자체가 오래되어 내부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요. 16,000원에 특제 설렁탕으로 주문했고요. 김치는 배추김치, 깍두기가 제공되는데요. 전 특히 이곳은 김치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배추김치는 달달하면서 엄청 시원한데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깍두기는 고춧가루도 몇 개 붙어있지 않아 비주얼은 맛없어 보이는데 살짝 새콤하면서 아삭아삭 진짜 맛있더라고요. 밥이 말아져 나오는 토령식으로 제공되고요. 국물은 가장 묽은 편으로 나오는데 색감만으로만 보면 너무 맑아 밍숭맹숭할 것 같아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걱정은 기우였답니다. 온전한 고기 국물의 깊은 맛이 나면서도 깔끔했고요. 고기는 두 가지 부위를 사용한 것 같은데 특히 이 비계가 살짝 섞인 부분이 쫀득쫀득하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와, 이것도 정말 찐 맛집이었습니다. 자, 마포의 4대 설렁탕집을 모두 맛보았는데요. 서로 비슷하면서도 저마다 특유의 개성 넘치는 맛집을 경험해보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혹시 마포나 공덕에 들르신다면 네 곳 모두 한 번씩 맛보시길 바라보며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